그렇지, nice. Nice, nice.
라인 내려봐, 내려봐.
쉽게, 쉽게.
돌아, 돌아.
또 앞에 보지, 또 앞에 봐.
아, 봐줘.
Nice.
길다, 길다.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확실히, 확실히. 끝까지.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핸들, 핸들. Nice.
너 핸들이야? 내려줘야 돼, 내려줘야 돼. 붙는다. 붙어요.
나 나쁘지 않은데? 아, 킥 좋다.
Nice. 야, 뒤로, 뒤로, 뒤 빼, 뒤 빼.
와, 노업이야?
예?
안 불면 아닌 거지.
야, 교대, 교대.
어?
교대, 교대.
뭘? 뭘?
카메라, 카메라.
아.
이거 약간 그냥 그때그때 확대하면서, you know?
응. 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지면 안 돼, 이거.
왜?
우리 지금 올해 전승인데 지금. 생각을 해봐. 골을 넣으려면 어떻게 짜야 될까?
근데
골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뭐 족도 모르긴 하지만 뭔가 그래도 골을 많이 넣는 축구를 하려면
야, 저거 교체. 뭐 얘기.
너무 내리는 게 좋은가 싶긴 해.
그것도 글쎄 일리가 있어.
근데 그냥 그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수비적으로 하냐 공격적으로 하냐. 근데 내려주면 나 같은 애들이 편하지. 난 느린데 이제 같이 수비를 해주면은 미들이나.
벌리자, 벌리자. 오케이. 벌려주고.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침착해.
나이스.
야, 이게 돼?
뒤에 봐줘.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에이, 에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시인 좋아. 한 번 더.
아, 뛰지. Back, back, back.
뒤에, 뒤에. 건우야, 너무 나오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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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준우.
오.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저 친구 20살 맞아?
응? 응.
상당히 저돌적이고 매서운데?
응.
우리 누나 첫째 아들이 20살인데 저렇지가 않은데.
<laughs> 현역이야, 현역.
무슨 얘기? 아니 그러니까 원래 고딩 때가 축구를 제일 잘하나?
아니지.
그건 아닌가?
축구 계속 하면 할수록 더 잘해지지. 근육이 날렵해졌네. 살 빼고. <coughs> 한번 때릴까? 좋다, 좋다. 기목이 김준우 나이스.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어우. <coughs> 아, 하나라도 따라 잡아야 되는데 공격진이 너무 세 저기. 야, 또 들어갔다 이거. 와, 노파울 불었어. 노파울 불었어.
너가 봤을 땐 파울이야?
노파울이었는데 이거.
근데 이거 계속 콜해줘야지.
주고받아, 주고받아.
라인 유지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출발, 출발, 출발. 한명 가져야 돼.
우리 아예 안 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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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시 리턴, 리턴.
오, 나이스.
형제, 형제 가운데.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한 건 해줘. 한 건 해줘. 그렇지. 침착하게.
재영이 가운데 봐주고.
아씨, 힘들어하는 사람이 없나? 불러놓고 안 시키는 거 너무
나이스.
아, 상대팀 드려야 돼. 내가 봤을 때.
까비 까비.
그냥 주고 받아도 돼. 벌려, 벌려, 벌려.
뒤에 사람 있어.
나이스.
너무 급해, 너무 급해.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이거 라인 일부러 올린 건가? 그렇지! 야이!
교체. 민영이가 막을 수 있었는데 못 막았잖아. 와, 진짜 레전드다 진짜. 민아. 민영아.
아니, 지금 따라잡아야 분위기가 넘어오는데. 좋았는데. 야, 조심해라, 조심해라. 얘한테 공 좀 안 돼, 얘한테.
응. 성현이가 존나 잘해.
너무 빨라, 그냥 얘가.
맞아.
<clears throat> 거기다 단민호도 있으니까.
아니, 계속 라인 유지하면 돼요.
응.
아니 씨발 수비 다 당기면 어떡해. 재혁이 이런 소리 줘도 돼. 아니 빨리 줬으면 됐잖아 아까.
좆됐다. 따야 돼. 명서아 몸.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노파울, 노파울. 가자. 윤혁아 가자.
천천히.
좋다, 윤 좋다. 보여줘. 보여줘. 바로 리턴. 윤혁아.
뒤로.
어우, 나이스. 야, 이씨. 야. 좆됐다. 3대0 났다. 아, 씨.
이게 뭐야, 초토화인데? <laughs>
야, 힘들면 교체.
교체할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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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힘들면.
힘들면.
몇 분 남았어? 몇 시야?
우리 언제 시작했어? 51분이거든?
5분 남았네.
근데 아까 30분보다 늦게 시작하지 않았나?
몰라. 한 3분 남았다. 3분. 야, 저분 빠르네.
아니야, 걔는 존나 잘해.
<clears throat> 침착하게 가, 침착하게. 오, 나이스.
야, 뭐야 저거. 역시 축구 종가의 피가 흐르네.
3쿼터 때 3대 0 어떻게 따라잡아 이제. 아까 넣었어야 돼. 야, 킥 좋은 거 봐. 씨. 야, 좆됐다. 어?
아니, 그 교체하고 싶으면 용병 오신 분 계셔서 그분이랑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아, 근데 얼마 안 남았어. 일단 뛰어. 아니, 표정.
응?
좀 상팀 해야 된다니까.
아니, 끝나고 말해.
응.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열렸다. 그렇지. 하나 해. 하나 해. 그렇지. 됐다. 제발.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아, 시간 없다. 빡 쫙 올리고 가자. 올려, 올려, 올려. 주고받아, 주고받아. 와, 씨. 야, 이씨. 수비에 잘하는 애를 박을까 그냥? 어떻게 해야 될까? 수비에 누구를 박아야 돼? 야, 호혁이를 내려야 되나?
수비 문제가 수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coughs> 잡고 앞으로 한 방에 빡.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올려, 올려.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야, 1분 남았다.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진짜 이걸 줘? 이야.
야,
드리블, 드리블 앞으로 튄다. 벌려야지. 빠르게.
화면 불어간다.
뭔 킥이야 이거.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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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넘겨. 넘겨.
아, 들어갔다.
야, 천천히 호흡하면서 가야 돼. 너무 텐션 템포 높이지 마. 빨리 해야지, 빨리. 아니, 그냥 센터파서 줘도 되잖아, 이분한테.
아, 씨. 그렇지. 이런 거 안 먹지.
바로. 나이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